삼선교에 종로곱창 왔어요. 여기 진짜 맛있고 정말 양이 많아요. 이 돼지 막창에다가 양배추랑 소스를 넣어서 버거버거 볶아줍니다. 1인분에 10,000원인데 옛날에 아이들 조금 할 때는 <laughs> 곱창 먹자. 애도 어른도 너무 다 좋아해요. 야채도 큰 곱창을 먹을 수 있어요. 얼른 뜯어요. 야, 이것은 곱창인가 산더미인가 이렇게 많아요. 이게 곱창 사오는 날은 무조건 생일이에요. 오늘 네 생일이라.
뭐?
싫어요? 생일하지 말아요. 생일날 더 큰 곱창을 먹어요 우리. 맛이 어때요? 질겅질겅 껌 씹는 소리가 나요. 곱창은 부드럽고 당면도 맛이 있고 야채도 좋아서 좋죠. 밥을 볶아 먹어도 맛있습니다. 네, 둘이 먹다가 한 명이 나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렇게 절반 이상 남았고요. 계속 먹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네요. 종로곱창, 야채곱창 화이팅! 만원의 행복!